아, 자만세.
여보, 여기.
자만세. 자만세 먼저.
응?
엄마 율동 모른다고 했죠. 아직도 몰라요?
모르죠?
그럼 가르쳐 드릴게요. 먼저 맨 끝부분은 노래 없으니까 안 할게요.
네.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트. 하트 그리면서 무릎 꿇고 사랑해 널. 아빠 허리선 해야죠. 이렇게 이 대 로. 아니, 아빠 반대 방향 돌았어요. 로 그려워. 난 이번엔 네모. 해, 이, 헤매, 이, 메, 헤매, 헤매, 이, 아, 끝. 아니, 아빠 이렇게 하는 거 엄마처럼 이렇게.
맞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 세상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알 수 없는 길 속. 아니, 아빠 구부리면 안 돼요. 짝짝 펴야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엄마, 엄마, 팔 짝짝. 아빠도 짝. 길 속에 이미 제자리로 돌아와요. 희미한 빛이 날 쫓아와 언제까지라도. 아빠 잠시만요. 아빠 해보세요.
<laughs> 뭘 해봐.
<laughs> 아니, 선생님도 이래요. 한번 해보세요. 엄마 해보세요. <laughs> 맞아요.
<laughs> 뭐? 엄마는 맞대.
함께 하는 거야. 두 번, 두 번.
어, 오케이.
빰, 빰 해보세요.
빰, 빰.
그렇죠. 저는 숙이고 들고 할 거예요. 아빠는 헷갈리지 마세요.
응?
아빠는 계속 숙이고 있을 거예요. 딴딴딴딴 따란 딴딴딴딴 따란.
뭐였지?
아이차.
아니요. 아니, 아빠. <laughs> 빰, 빰 이렇게 무릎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마에 이렇게. 아니, 아빠 허리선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빠 같은 손 같은 발이라고요.
응,
빰빰빰 빰빠람. 아니죠. 이렇게 제자리여서. 그 다음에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까지 우리 걸을 거예요. 우리 제자리도 돌아와야 돼요.
응.
특별한 기적. 엄마 노래 불러야 돼.
사랑이
아니, 전혀 멈춰요. 아빠, 아빠!
응.
진짜 이거 발 저랑 똑같아야 돼요.
어.
그러, 그러기 위해서 눈 마주보고 하는 거예요. 다시.
수 없는 미래와
엄마, 엄마, 자, 저 잘 봐야 돼요. 이거, 이거 하면 멈추란 말이에요. 엉덩이, 엉덩이. 평지.
변치 않은 사랑 이루어지고
<laughs>
상처 입은 내 마음까지 시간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아이.
다시 만난 우리의
빰, 빰, 빰. 이 순간 할 때 일어나야죠.
아슬하게 감겨오는 모든 나의 떨림 전할래.
사랑해, 너 이래. 아빠 뒤돌아야죠.
아, 일로 와?
아이!
<laughs>
널 생각만 해도 난 강해져.
해도 울.
울지 않게
엄마, 엄마! 봐봐요, 아빠. 이거 할 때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럼.
딱 펴요.
폈잖아.
아빠 자꾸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진짜.
아빠 경례 때도 맨날 이렇게 했어. 왜 맨날 혼났어, 그래서.
<laughs> 다시 만나 우리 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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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에 해보세요. 빰빰빰빰. 다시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
빰.
아니, 위에서 올라가지 마세요. 딴.
빰.
딴.
어.
아니, 아니, 이렇게 해야죠.
어.
그냥 자유롭게 동그라미 그려요. 거울 속에 내. 아니, 동그라미. 느낌 속 기다렸는데. 아니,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할 때까지 하고 가다가 멈추고 이렇게 가운데로 와야 돼요. 처음부터 거울 속에 내 표정 봐봐. 느낌 속 끝. 아니, 아빠 이렇게 해라니까요.
어, 했잖아.
그 기다렸는데 연습했던 손든 인사도. 이건 뛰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내, 내 자유예요.
어.
발걸음은 가, 같은 손 같은 발 아니에요. 발걸음은 짠!
아빠?
믿었던
정신 똑바로 안 차려. 아, 예, 아니잖아요. 이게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laughs>
우, 산에서 뛰어본다. 에어세, 둘. 딱해요. 화살표처럼 하지 말고.
어.
세요. 딱딱. 세요. 둘. 하나. 어우. 첫. 봐봐. 아, 엄마 잠시만요. 천. <laughs> 아니, 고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똑바로 머리 이렇게 고정시켜요.
맞잖아. 응?
천,
어, 지금 선생님 얼굴을 <laughs> 움직인 것 같은데.
첫 만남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 봐봐요. 계획 해보세요.
획,
계획대로 되는 게 엄마 해요.
계획.
<laughs> 아니, 아니, 아빠. 노래 들어. 땅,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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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빠 좀 늦어요. 땅, 따단, 땅, 딴, 딴, 딴. 헤이, 안녕. 잠마디 건넬 때 주변 소리는 캔슬. 헤이, 내일.
또 봐. 안녕.
아니, 아빠 다른 손 다. 내일 팔 잡아요.
어우, 바로 잡는다고? 어우.
또 봐.
또 봐. 안녕. 엉덩이.
또 어떻게
띠리리리리리리리. 아빠 먼저 해.
뭘?
이거. 아이, 아빠.
응?
따 하고 이렇게 서서 기다려야 돼요.
응, 응.
가득히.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노래 불러야죠. 우리 하고 있었는데. 가득히 맘을 채운 이 온기가. <laughs> 아빠 손가락 먼저 간다. 알아주듯 더욱 따스. 아니, 아빠, 아빠는 여기 쪽으로 가야죠.
어? 어,
아빠 여기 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야 돼요.
오케이.
더욱 따스히 나를 다독인다. 아빠 이렇게 뒤로 가야죠. 나의 별이 돼줘.
길장자 장현도련님! 고단했던 나의 삶에 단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인생이 날 돌로 다 내가 지킬 테니. 아니 아빠, 아니 아빠 앞에 보라니까요. 언제까지 알려줘야 돼요? 못 본 척해도. 아빠 다시 들어봐요. 아니죠. 봐봐요. 이렇게 위로 갔다가 이렇게. 아니 아빠 이렇게 돼야죠.
오케이. 어, 맞잖아.
아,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요. 내가 지킬 테니 할 때 이렇게 앉을 거예요.
오케이.
내가 테니. 아빠 이렇게 U 모양 딱 만들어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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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그대를 닮아 있어. 어떤 어둠이 와도 향기는 달라지지 않지.
어, <laughs> 빨리. 천천히 해.
<laughs> 아빠 붙어야죠.
어.
지킬. 아니 아빠 내려요. 테니. 끝. <laughs> 내일도 이거 연습할 거예요.
내일도.
뭔 소리야?